이건 코너가 뭐야 이름이.
왼팔과 오른팔의 만남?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들 오늘도 모였습니다.
그렇죠. 예.
동주와 개그맨 김현기 형 또 같이 만났는데, 저번 영상에서 그때는 우리 무슨 얘기했냐, 시간의 매매.
예. 반갑습니다. 네.
음.
지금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여기에서도 좋은 기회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럼 오늘은 현기 형이 열심히 지금 현기님이
예. 형이라고 해요. 덕아. 아니, <laughs> 덕이라고 하면 안 되겠지. 주덕 선생님. 예, 그냥 형이라고 해주세요.
네, 아예.
그래, 유교 사상에 맞게. 예.
<laughs> 네.
제 여자친구 강아지 이름이 덕이거든요.
아, 예. 아니, 그래서 저는 주덕 선생님이라고 해야죠. 배우는 입장이니까.
네.
예.
아무튼 매매를 배우고 있는데 지금 피드백을 좀 하는 자리?
네. 좀 받고 싶네요.
왜냐면 좀 많은 초보자분들도 공감이 될 것 같아서 설마 했는데 제가 분명히 알려드렸던 것 같은데 종목 선정이 지금 영 문제가 많거든요.
<laughs> 아, 근데
아, 순간적으로 여기 막 떨렸어. <laughs> 아니,
아니, 시작부터 이렇게 회초리를 드시는 거면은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예.
근데 왼팔이 오른팔을 보호하자면 형과 저희 잘못이 큽니다. 우리 맨날 모이면 술만 먹잖아요?
그렇긴 해.
거의 세 명의 도원결의 느낌으로 밤새 술만 먹다 보니까 형에게 주식을 알려줄 기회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사실 저한테 한번 아까 오더니 막 소리를 치더라고요. 아니, 난 배우러 왔는데 내 기억은 맨날 술 먹은 기억밖에 없다. 어떻게 된 거냐.
아니, 퍼거슨 감독도 박지성을 키웠고 손웅정 아저씨도 예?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요, 자꾸.
손흥민을 키웠는데 주덕 선생님도 저를 키워주셔야 되는데 이게 술만 먹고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번에 알려주신 시간의 거래로 수익을 좀 냈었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시간의 거래에서 머릿속으로 이게 생각을 하면서 그래프를 그려보라고 했잖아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직접 이제 수기로 그리면서 했는데 시간의 거래로 조금 이제 수익을 냈는데 제가 2주 동안 거래한 거를 좀 가져와 봤는데 혼날 건 좀 혼나고 또.
그러니까 이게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거, 종목 선정이나 좀 타점이 적용을 하면 안 되는 타점에서 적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이거를 왜 영상을 찍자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걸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고 있겠다.
네.
이렇게 매매하면서 뭐라고 피드백이 오냐, 그거 뭐 5일선 매매 뭐 그런 매매 하나도 안 먹힌다, 그렇게 얘기를 하신단 말이죠. 한번 볼까요, 내역을?
저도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안 먹히는데. <laughs>
자, 지금 여기서 들어갔거든요. 일봉이에요. 이 우리 작년에 한창 강했을 때 이렇게 다 올라왔다가, 아니 여기에서는 한 번도 안 하고 왜 지금 여기서 들어간 이유가 뭐죠?
네. 반도체 섹터가 테마로 올 초에 바이오랑 해서 같이 한번 다시 오겠구나. 사실 이제 저 때는 기회를 놓쳤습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매매를 하지 않으려고 했었는데 올 초부터 해가지고 다시 AI 관련된 반도체들 뭐 칩셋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다시 이제 상승을 할 거라는 기사들을 너무 많아가지고 이 재료면은 그래도 한 1월 달 정도는 재밌게 놀 수 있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5일선이 조금 이제 내려간 그 시점에서 이제 매수를 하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선생님이 얘기했었던 그 기준봉 기준대로 매매를 하진 않았죠. 그러니까 뇌동까지는 아닌데 어떻게 보면 전 재료를 보고 들어간 거거든요. 재료를 보고 5일선을 이탈해서 사실 5일과 11선 사이에 매수를 해도 되긴 했는데 좀 더 여유를 가져도 되긴 했는데
자, 여기서 일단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이평선 매매를 적용하면은 절대 안 되는 구간에서 이평선을 지금 얘기를 했어요. 또 떨렸어요, 지금 이 턱이.
네.
자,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이평선 매매를 한다는 거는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렇게 상승폭이 좀 나와주고, 그리고 나서 이격이 이렇게 벌어지죠, 이평선들이.
네네. 네네.
이렇게 벌어지고 나서 그러면 조정이 나오는 첫 번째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보면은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면서 올라간 것도 아니야.
네.
뭔가 이평선이 다 붙어 있어. 새롭게 뭐 이런 기준봉, 강한 상승이 나왔던 것도 아니야. 근데 여기에다가 5일선을 얘기를 한다면은 지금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됩니다.
근데 죄송합니다. 예.
네.
요게 기준봉인 줄 알았습니다. 이 다음 거. 요게 조금 이제 저한테는 예.
요게, 요거.
예.
그러면 더 문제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왜 더 문제냐면은 요거 기준봉 나오고 지금 이미 추세 다시 다 내려오고 나서 횡보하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5일선 매매를 적용을 한다는 거는 너무 술만 먹었나?
아니, 죄송합니다. 이거는 사실 가르침이 아닌 예, 재료만 보고 매매를 한 것 같아서 예, 맞습니다.
네. 아, 그죠. 그러면 차라리 이평선을 얘기하지 않고 좀 추세가 그래도 저점을 이탈하지 않았고 아직 뭐 21선 살아있고 그리고 반도체에 한 번 더 들어올 것 같다.
예. 예. 네. 예, 맞아요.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또 동주가 봤을 때 어떻게 보여?
예.
그리고 떨어졌을 때 분명히 추세 이탈 21선 이탈했는데 추가 매수 또 했어.
아마 매수하셨을 땐 5일선이 맞았을 거예요.
네.
이게 문제가 이전에 형이 기준봉으로 잡으신 이후에 그 5일선 위에 상승의 추세가 한번 있었잖아요. 돌파하는.
예. 예.
그때가 이미 저는 5일선 시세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전에 거래를 했었으면 수익이었을 텐데 시세가 나오고 차익 실현 구간에서 다시 한번 5일선을 잡으니까 어떻게 보면 손절의 구간이죠.
아. 5일선은 이미 끝난 거죠. 사실 그렇게 보면.
아니, 그러니까 일단 5일선 적용하는 구간이 아니긴 해.
그렇게
애매해.
5일선을 바라보면 제 관념엔 첫 구간이 제일 중요하다.
맞아.
아, 그러니까 지금 저기 이제 12월 맞죠? 12월 초입 저 때가
그쵸.
그렇기도 하고 하락하는 추세를 보면 5일선이 거의 한 세 번째 깨지는 자리잖아요.
제일
이 차트에서만 바라볼 땐 그런 구간에서는 재상승을 기대하기 좀 힘들다.
네. 네. 아.
그리고 이게 만약에 성공을 했다고 해도 그 이평선 매매는 아닌 거지. 재료 또는 기간 조정 관점에서 보는 거지 관점이 조금 애매했다.
네.
근데 이게 또 보니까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요것도 보니까 요것도 비슷하네.
네.
이거 종근당이거든요.
예.
요것도 요날 거래대금 들어오고 나서 기술 수출 뉴스 나오고 쭉 횡보하다가 저점 올리면서 올라가고 있었어.
네네. 네.
그리고 나서 깼어. 5일선 부근에서 또 산 거야.
저게 눌림으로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준봉은 생각을 안 했는데 선생님 저것도 이제 재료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게
재료가 나올 게 없었던 것 같은데.
JP 모건 헬스케어에서 이제 아마 이제 어쨌든 이제 종근당이 끝을 이제 올리면서 이제 종가를 올리면서 슬슬 이제 우상향을 하는 그림이었잖아요. 근데 사실 욕심상 저번에 이제 계약 수출을 하나 했는데 JP 모건 헬스케어 가가지고 아 여기에서 또 하나의 계약건 정도가 하나 나올 것 같다.
맞아요.
참여를 한다고 했나요?
얘는 안 했나요?
아, 지금 그것도 안 알아보고.
아니. <laughs>
아니, 참여하는지도 모르는데 계약건이 또 왜 나와요?
이게 왜냐면은 사실 이제 종근당이 지금 그 뭐였지 좀 어려운 약이긴 한데 그거를 지금 대행해서 판매하는 그 마케팅을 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요, 지금.
얘기해줘봐요.
잠깐만요.
아니 그런 느낌이에요, 선생님.
네.
사실 이거에 대한 재료를 형이랑 저는 모를 수가 있잖아요. 왜냐면 트레이딩을 한다고 해서 모든 재료를 빠삭하게 알고 하는 건
예, 그렇죠.
그치.
아니기도 하니까.
참여를 했는지 안 했는지 이 친구가 짐을 안 쌌네요. 예, 짐을 안 싼 것 같긴 한데 중요한 거는 이제 제약 관련주들 해가지고 뭐 항암 물질이다 혹은 뭐 AI 바이오다 했을 때는 같은 섹터들로 같이 오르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접근하면 되게 위험할 수 있는 게, 일단은 차트를 먼저 본 것 같아요. 보니까 차트가 그래도 전고점 부근에 다시 왔고 이거 수익 관점으로 이거 다시 돌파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본 것 같아요.
이쁘죠. 네. 네.
그죠? 그래서 굳이 재료나 명분을 찾으려고 하니까 뭐 1월 달에 어차피 뭐 JP모건 헬스케어 있다고 하니까 그냥 바이오 한번 움직일 때 다 같이 움직이지 않을까.
예, 왜냐면은 그 작년 말부터 올 초가 사실 바이오랑 반도체가 아까도 똑같아요.
그죠?
HPSP랑 똑같은 접근 방식이었는데 그래도 이제 주도주가 되는 그 주도 섹터가 돼서 사실 그래도 며칠에서 혹은 몇 주 정도는 좀 갈 줄 알았습니다. 근데 10일 연속 이렇게 좀 저 주가 지수 그대로 빠지고 있잖아요.
네, 네.
좀 10일 동안 이렇게 될 줄은 뭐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동주가 봤을 때 그러면 뭐가 제일 문제인 것 같아?
가장 큰 잘못이 딱 하나 있다.
뭔데?
신고가를 만들었을 때 거래량이 크지 않은 양봉이잖아요. 왜냐면 이전의 상승보다 엇비슷하거나 아니면 압도적인 장대 양봉이었으면 매수하신 타점에서 반등이 잘 나왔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에는 그치, 그치.
여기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 신고가 돌파했는데 거래량이 안 붙었기
그렇죠, 그렇죠.
없잖아.
때문에 이거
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설명해야지 시청자분들이 좀 잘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도 얘기했잖아. 기준봉 또는 거래 대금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이거는 사실상 평소 대비 뭐 비슷한 거래량 터지면서 뭐 확실한 돌파보다는 그냥 살짝 그냥 올라가는 척하고 빠진?
네.
아까도 저한테 이거 촬영 전에 얘기를 했을 때 제가 또 한 번 더 뭐라고 했던 게, 살짝 올라왔다가 떨어지는데 5일선 근처에서 샀다는 거야. 아까랑 똑같아. HPSP도 5일선 매매를 할 자리가 아닌데 거기서 5일선 이야기를 했고 여기서도 5일선 이야기를 했는 게, 그 이평선 매매를 여기선 얘기하면 안 되고, 만약에 내가 한다고 했을 때는 추세가 그래도 저점을 올리고 있어서 돌파가 나올 것 같아서 한번 해봤다.
네.
그렇게 했으면은 그래도 그럴 수 있겠네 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제 말입니다. 아, 근데 선생님의 가르침에 합법 이제 좀 맞아 떨어지는 매매도 했습니다. 지금 종근당과 HPSP 같은 경우는 재료랑 이제 주로 이제 들어오는 테마 느낌이어서 좀 욕심을 낸 뇌동 느낌이었고요.
한국석.
한국석유를 눌림의 부분에서 제가
여기 한국석유 차트인데, 근데 이거를 잘했다고 해야 될지 좀 모르겠거든.
네네.
왜냐면은 이게 장대 양봉 다음날 이게 악재인가 아마 떴을 거야, 관련해서.
네.
근데 그러면서 갭하락이 엄청 세게 나왔을 때였는데,
맞습니다. 예.
근데
이때 매수한 거는 <laughs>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
사실 이거는 시장 테마와 맞물려서 좀 어떻게 보면 운도 많이 따르긴 한 건데 타점으로만 보면은 5일선의 개념은 좀 엇비슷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5일선의 매매가 5일선에 닿았다고 무조건 5일선에 걸쳐있다고 거래하는 게 아니잖아요. 장대 양봉 이후에 5일선을 해치지 않은 구간 안에서 내가 수익이 낼 수 있는 구간에서 트레이딩을 하는 것, 그게 5일선의 개념 정립인데 이게 이평선에 5일선에 딱 닿았다고 매수, 이건 아니거든요.
네. 아, 왜냐면은 이제 기준봉상 너무 말도 안 되게 개파락이 뜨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게 여기가 <clears throat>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니, 우리가 5일선 매매를 만약에 한다고 쳤을 때, 추세 매매를 한다고 쳤을 때 추세가 훼손되지 않는 눌림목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뭔가 문제가 생긴 거잖아.
아, 이건 손실이
결과론적으로 저렇게 올라서 수익을 낸 거지만 이 관점을 눌림목으로 본다? 과연 저렇게 눌리는 패턴이 있을까요? 정상적인 눌림이? 저거는 중대한 악재가 나왔다던가 뭔가가 잘못됐을 때 나오는 패턴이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무언가가 잘못됐을 때 나왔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감안하지 않고 악재나 이런 걸 찾아보지 않고 그냥 자리만 보고 들어갔다고 본다면은 수익이 결과론적으로 났다고 해도 과연 잘한 매매라고 할 수 있는가?
제가 이제 이거를 매매한 이유는 악재가 이제 어떤 건지 사실 몰랐습니다. 그냥 해지성으로 들어갔고요. 어쨌든 간에 예멘 그 미군 이것 때문에 좀 혼란스럽잖아요. 근데 이 재료가 저 때가 아마 주말 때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금요일 날에 저렇게 개파락이 나왔는데 죽어도 주말 정도에 어떠한 기사 하나가 분명히 뜰 것 같다라는 생각하에 재료는 살아있는 관점에 5일선을 다음 봉에서 바로 터치를 하려고 했고, 이게 재료가 아직 살아있는 부분으로 저는 접근을 해가지고 진짜 매수 타이밍이 너무 좋을 것 같다. 아무리 그래도 탈출 한번 기회는 줄 것 같아서 이게 크게 먹겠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었고요.
맞아. 차라리 그렇게 봤으면은 그래도 수긍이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그래도 돈이 들어온 흔적은 일단 있고 지금 이 이슈가 단기간에 끝날 것 같진 않다라고 판단을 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거는 그래도 이렇게 보고 스윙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기준을 잡은 거면 괜찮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일선 이야기를 넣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완전히 매매 방법을 잘못 짚은 거죠.
네. 이게 선생님 헷갈리는 게 초반에 한 11월, 10월 달까지는 수익률이 좋았어요. 근데 굳이 또 3일선, 5일선, 이 7일선만 매매를 하다 보니까 분명히 타점은 좋게 잡은 것 같아. 그럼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재료가 좀 중요합니다. 그때 저희가 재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또 재료에 조금 국한돼 가지고 계속 그 차트를 보면서 재료가 좋다 하면은 욕심이 나가지고 좀 섣불리 들어간다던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미 이제 추세가 꺾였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반등하겠지라는 접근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복잡해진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동주가 그럼 생각했을 때 매매에 있어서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될까?
저는 재료의 해석은 시장에 맡겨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저 당시에 분명 유가가 종목이 주도주였지만 다음날 저렇게 개파락이 크게 나왔던 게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미국에서 보유한 석유 생산량이 높게 나와가지고 지표가 높게 나와서 갭하락이 크게 했었던 거로 기억을 하는데, 내가 아무리 좋게 이 재료를 생각해도 시장이 아니다라고 하면 그거에 순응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최근에 뭐 예를 들어 비트코인 ETF 승인처럼 상한가를 갔지만 다음날 국내에서 거래가 금지되면서 갭하락을 했듯이, 그래서 개인적으로 처음에 트레이딩 할 때는 좀 기계적으로 하시는 걸 추천을 좀 많이 드려요. 감정을 배제한 채. 그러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재료와 함께 얼마만큼의 수급이나 거래대금이 동반되면서 그런 것들 이제 같이 봐야 되는 건데, 차트의 기술적 지표만 봐도 안 되고, 그렇다고 해갖고 재료만 보기에 봐도 안 되고, 적절히 밸런스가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이번에 요거에 꽂혀가지고 요것만 보고 요거에 꽂혀서 이것만 보고 이러면은 굉장히 매매가 산으로 갈 수가 있다.
이게 지금 약간 양발을 못 쓰고 있는 느낌 같습니다. 눌림만 보려고 하다가 어쨌든 간에 재료 분석을 잘 못해서 떨어지는 경우에 손실을 보다 보니까 재료 쪽으로 또 생각을 하다 보니까 또 이제 그 차트 부분적인 거에 대해서 놓치는 부분이 있고, 이거를 이제 접목을 잘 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날의 시장을 좀 보는 방법 이런 것부터 아마 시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까도 요것도 <clears throat> 얘기가 하고 싶었는데 뭐였냐면은, 수익을 그래도 냈던 종목 중에 스코넥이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물론 수익을 나긴 났습니다.
스코넥. 예.
그죠? 여기서 사서 한 일주일 정도 넘게 보유를 해서 매도를 했죠.
네.
차트는 이뻐요. 차트는 이쁜데 못했다까지는 아닌데, 저는 매매를 했을 때 거래대금이 제가 알기로는 엄청 없었거든요.
예. 네, 맞습니다. 예.
한 막 10억, 20억 막 이렇게 막 터지고, 그래서 수익률로 봤을 때는 나쁘진 않았지만 이제 이렇게 거래대금이 너무 없는 종목들을 계속 선정을 하는 습관을 갖다 보면 나중에 정말 주도주를 보는 것들을 다 놓치고 괜히 뭐 차트 흐름 비슷한 것만 쫓고 거래대금 없어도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나중에는 엄청난 소외주를 매매를 하고 있게 되거든요.
예. 예. 아하.
애초에 수익이지만 습관을 잡기 위해서는 요렇게 좀 많이 거래대금이 부족하거나 소외받았던 종목들보다도 장기 투자하려고 이건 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그냥 어느 정도 나는 시장의 모멘텀을 가지고 매매를 하기 위해서 좀 배우고 있다라고 본다면은 적어도 종목 선정이 이것도 많이 아쉽지 않나.
선생님 저거 보이시나요?
네.
23년 9월 20일. 저는 이때 <laughs> 애플 그 비전이죠. 비전 프로. 저는 그때 이미 7,500원에 들어가서 그때를 노리고 있었는데 하염없이 떨어져가지고 손절했는데 7,000원에서부터 12,000원까지 다시 오르더라고요. <laughs> 아직 이게 정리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한테 배우고 유튜브 보고 하면서 아, 일정 매매, 눌림목, 재료, 아, 그걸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거에 대한 건 있는데 정확히 사용 방법을 모르는. 총을 줬는데 총구 이게 방아쇠를 당기는 게 맞는 거야, 바주카 이게 방법을 잘 아직은 모르는 것 같아요.
아는 건 맞는데 핵심적으로 이것만 좀 집중을 해야 되나? 뭐 하나에 집중하는 연습? 이런 것들이 좀 아쉬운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예.
제가 최근에도 주덕 프리미엄 컨텐츠에 장문의 일지와 칼럼처럼 써놨었잖아요. 거기에도 좀 권해드린 게 한 가지 기법을 먼저 마스터하셔라.
한 가지 먼저 마스터하면은 그 안에서 파생이 돼서 다 구간이 이해가 되고 11선, 21선 이후의 흐름도 보이게 되는데 너무 처음부터 많은 지식을 머릿속에 넣어버리게 되면 혼동이 오고 매매가 패턴이 모두 제각기 다 다르거든요.
제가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차라리 한 가지 뭐 3일선이면 3일선, 5일선이면 5일선, 뭐 종가 베팅이라면 종가 베팅 그런 식으로 하시면 매매 감각이나 좀 명확한 거래를 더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뭘 하나만 판단하면 뭘 먼저 하고 싶어요?
모든 주식 투자하는 분들 중에서 제일 멋있어 보인다라고 해야 되나? 꽃은 scalping이잖아요. 근데 그런 위험 감수는 못하고 어쨌든 저도 제 업이 있고 하다 보니까 종가 베팅 혹은 뭐 시간의 단일가에서 거래, 그리고 이제 종가 매수 쪽으로 조금 차트를 보면서
종가 매수 좋다. 종가 매수. 종가 매수랑 그래도 아까 저번에 우리 시간의 매매 배웠으니까 종가 매수랑 시간의 매매?
네.
약간 요것만 병행을 해보고 다음번에 한번 더 피드백을 해보는 걸로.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종가 매수를 할 때도 흔히 다음날 또는 그날에 얼마만큼 관심을 가졌고 그게 다음날까지 얼마나 연결이 될까 이런 것들도 봐야 되거든요. 그럼 시장의 주도주나 거래대금 다 꼼꼼하게 체크를 해야 되는데 다음번에 봤을 때도 이렇게 소외주 매매를 종가 매수를 했는지.
네. 아니, 그 저기 스코넷 사장님이 보면 슬퍼하실 것 같아요. 소외주라고 하는 게.
아니 근데 이거는 물론 그렇지만 이제 시장에 대한 판단인 거니까 회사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이제 시장에서 조금 소외를 받았다 정도지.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자꾸 왜 가격 이렇게 감성적으로 들어와요.
아, 죄송합니다. 예, 스코넷 사장, 그러니까 저기 2대 주주 아는 형이라서. <laughs>
아니 지금 이것도 아까도 되게 감성적이었어. 뭐였냐면은 작년에 손절했잖아.
예.
그래서 이번에 올라와서 뭔가 복수하고 싶어서 이것도 객관적으로 좀 보지 않고 내가 뭔가 아 작년에 나에게 아픔을 줬던 종목이 나 복수하고 싶어.
맞아요. 예.
이거 완전히 이것도 감성적으로 대응을 한 거잖아요. 이런 거는 나중에 꼭 독이 돼서 돌아옵니다.
복수를 못했습니다. 딱 15만 원이 부족, 12만 원이 부족하네요. 복수를 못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근데 제가 봤을 때 오늘 이 내용을 준비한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단기 매매나 테마주 매매, 약간 모멘텀 투자를 하고 싶다고 해놓고 이런 식으로 잘못 적용을 해서 실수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아직 너무 부족합니다.
저한테 상담 주시는 분들도 되게 비슷한 케이스가 많았어. 그리고 손절 못하고 나중에 보니까 계좌에 백화점처럼 쫙 깔려있고 그렇게 돼버려서 그래서 보기 싫어서 또 계좌 새로 파서 거기서 또 매매하다가 또 똑같이 반복되고.
아, 예. 아, 종목이 늘어나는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되니까 종목 선정부터 시장을 보는 방법부터 모든 것들이 기초가 먼저 다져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런 내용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예. 예.
요거가 수익 총
2주 동안
2주 동안 82만 원.
그래 일당 10만 원씩은 좀 못 챙겼지만 그래도
아, 이거는 이제 수익을 모아놓은 거고, 그다음에 손실은 여기에 모아놨는데 어쨌든 다 합쳐서 82만 원 그래도 벌었다.
네, 손실 모아놓은 거요. 네.
너무 뭐라 하지 마라 이거네요.
아니요.
아, 네네네.
더 뭐라고 해주셔도 되는데 다만 지금 1월 시장이 너무 좀 개팍한 시장인데 선생님들 같이 이제 고수분들은 더 이제 테마만 매매를 하면 되니까라는 건데 모르겠습니다.
아니 뭐.
좀 어려웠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험난한 시장에서 손실 아닌 수익인 게 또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포토샵으로 저기 두 개만 더 늘릴까요? 8,200만 원.
그래도 제가 너무 이제 막 뭐라 했지만, 그래도 이거는 정신을 차리자는 마음에서 뭐라 한 거고요. 아무튼 앞으로 좀 변화되는 모습을 좀 기대하면서,
좀 더 따끔한 가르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변화하면서 겸사겸사 또 우리 또 구독자님들과 함께 또 배울 수 있는 이런 또 다음 컨텐츠로 준비를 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